안녕하세요, 도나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패시브인컴 아이디어 이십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해외 블로그의 내용인데요. 인터넷 비즈니스의 기본 아이디어를 대부분 담고 있어서 정리 겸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패시브 인컴이라고 하면 자동으로 발생하는 현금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실제로는, 어, 그렇지 않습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이라는 액티브한 직장 생활에 비해서 아니면 자영업 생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패시브하다는 것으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할게요. 블로그에 있는 이 글을 그대로 좀 보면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부터 보죠. 자, Start a dropshipping store라고 해서 국내에서는 뭐 위탁 배송이라고 좀 표현을 하면 알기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어, 국내에서 하는 위탁 배송은 대부분 주문이 들어오면 그 주문을 다시, 어, 위탁 배송 업체에다가 넘겨줘야 되죠. 그리고 돈을 지불을 해야 되고요. 어, 그런데 해외는 이 과정이 시스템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쇼핑몰에서 주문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위탁 배송 업체로 정보가 넘어가요. 그리고 배송이 시작되면 송장 번호가 다시 내 사이트로 돌아옵니다. 어, 이런 게 시스템으로 미리 만들어져 있는 게 좀 해외에 있는 이 dropshipping store들의 좀 특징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위탁배송 업체를 계약하는 것처럼, 어, 해외는 이제 개별 업체를 계약을 할 수도 있는데 알리익스프레스에 있는 제품을 그냥 쇼핑몰로 긁어와서 올리고 알리익스프레스에 자동 주문을 넣는 이런 방식으로도 되어 있어요. 신기하죠? 자, 두 번째는 블로그 운영이라고 되어 있죠. 제휴 마케팅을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뭐 블로깅 자체를 통해서 고객을 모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시작하기 쉽고 활용 방법이 다양한 그런 패시브인컴 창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강의 만들기라고 할 수 있겠죠. 해외에 강의 판매하는 되게 큰 사이트가 있잖아요. 유데미라고 제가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파워포인트를 잘 다루시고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영상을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만든 다음 유데미에 올려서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도 이런 강의 판매하는 사이트가 있으니까 그런 곳에 올려서 판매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직접 능력이 되신다면 홍보를 해서 판매를 하셔도 되겠죠. 네 번째, 인스타그램 sponsored post입니다. 어, 요건 사실 제가 딱 와닿진 않아요. 왜냐면 안 해봐서. 네, 인스타그램을 제가 운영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인기 있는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어떤 특정 niche market에 해당하는 인스타그램을 개설을 한 다음에, 어, 그것과 관련된 이제 이미지나 뭐 짧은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올려서 그 해당 niche market 광고주들에게, 어, 자기의 영향력을 어필해서 광고 포스트를 수주받을 수도 있겠죠. 단 인스타그램을 좋아하고 잘 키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될 겁니다.
다섯 번째는 Create a Print on Demand Online Store라고 되어 있는데요. 온라인 쇼핑몰인데 약간 customize된 디자인을 원하는 제품에 프린트해서 주문할 수 있는 그런 쇼핑몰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경우에는 디자이너를 고용한다거나 아니면 디자이너를 어디서 구매해 와서 운영을 한다고 하면은 원가율이 좀 올라갈 거라서 어, 디자이너 분들이 이런 형태의 온라인 스토어를 운영하면 조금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앱을 만드는 건데요. 잘 알려져 있죠. 앱 만들어서 부자가 되고 회사를 만드는 사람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프로그래머가 아니면 쉽게 접근하기 힘든 그런 방법입니다. 어, 물론 여러분들이 기획을 아주 잘한다 그러면 프리랜서 개발자를 고용을 하거나 팀을 만들어서 앱을 만들 수도 있겠죠. 근데 좀 뭐 쉬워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 주식 투자인데요. 이게 패시브 인컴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시세 차익을 노리는 건데 어, 좀 이상하네요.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부동산을 산다. 여기도 내용을 좀 보면은 왠지 시세 차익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은데 뭐 아래쪽에 사례는 임대를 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뭐 임대를 주는 거라고 하면 어느 정도 패시브 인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꼭 뭐 임차인을 구하는 거 외에도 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만 하면 그건 이제 부동산을 활용해서 패시브 인컴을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아홉 번째로 넘어가죠. 아홉 번째가 에어비앤비인데요. 어, 지금 여덟 번째에서 제가 부동산 활용하는 거 잠깐 말씀드렸는데 어, 그게 이 에어비앤비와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에어비앤비는 내 집에 남는 방이나 이런 것들을 빌려주는 거잖아요. 뭐 국내에서는 또 다른 방향으로도 많이 이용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남는 공간을 빌려주는 겁니다. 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남는 공간을, 이거는 숙박한 사람들한테 빌려주지만 빌딩에 로비 공간을 빌려준다거나 뭐 제품을 팔아볼 수 있고 뭐 전시를 하는 공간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부동산 공간 자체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면 그거 자체로도 패시브인컴 창출 수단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열 번째, 홈페이지 만들기네요. 자신의 웹사이트를 구축해라. 개인적으로 이 패시브 인컴을 만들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어떤 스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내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능력. 여기는 그냥 어떤 식으로든 홈페이지를 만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는 홈페이지를 만들면 여러분들 패시브 인컴을 창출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앞쪽에서 얘기했던 어, 온라인 코스를 만든 다음에 내 웹사이트에서 판매를 할 수가 있죠. 꼭 유데미를 안 가도 돼요. 어, 블로그를 운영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제품을 판매할 수도 있고요. 뭐 다양한 방법이 가능합니다.
열한 번째로는 제휴 마케팅이 나와 있네요. 패시브 인컴을 얻는 가장 잘 알려진 방법이죠. 해외에서는 아마존 affiliate 프로그램, 국내에서는 쿠팡 파트너스를 이용을 하면 여러분들 원하는 어떤 제품이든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직접 판매를 하는 건 아니고 홍보 링크를 통해서 판매까지 이어지게 하는 거죠. 판매까지 이어지면 여러분들은 커미션을 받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커미션이 직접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 거에 비해서 낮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 어, 여러분들이 이 제휴 마케팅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건 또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다가 홍보 링크를 올려도 되고 자신의 블로그에다가 올려도 되고요. 뭐 유튜브를 통해서도 올려도 되고요. 많은 고민을 하면 할수록 제휴 마케팅을 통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점점 더 많아질 겁니다. 자, 열두 번째로 가볼까요? 비디오를 팔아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거 비디오를 팔라고 해서 어, 자연스럽게 스톡 비디오라고 여러분들 상업용 어, 비디오 클립들을 파는 게 있습니다. 그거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해외에 뭐 이 뉴스플레어라는 게 있는데 이 뉴스플레어라는 사이트는 여러분들이 찍은 영상을 올렸을 때 근데 그 영상을 필요로 하는 이제 방송사라든가 뭐 방송사 말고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여러분들이 찍은 영상을 필요로 하는 방송사와 여러분들 영상을 잘 매칭시켜주는 그런 중개 플랫폼인데요. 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새로운 플랫폼이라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여기 나와 있지만 페스티벌이나 컨퍼런스 같은 어떤 특정 중요 행사들 있죠. 그런 곳에서 영상을 찍어서 이 뉴스플레어 같은 곳에 올려놓으면 미디어에서 이제 사가는 것 같습니다. 목적에 맞는 영상을 잘 찍으면 잘 팔릴 것 같아요. 열세 번째는 플립 웹사이트라고 해서 웹사이트 판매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웹사이트를 만드는데 흥미가 있고 어떤 niche 사이트, 수익, 수익형 웹사이트를 만드는 능력이 있다면 기획을 해서 만든 다음에 그걸 운영해서 수익을 꼭 내지 않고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넘기는 그런 방식인데, 해외에는 이 플리파라는 웹사이트가 이런 마켓플레이스거든요. 어, 이런 곳들에 매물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중에 좀 좋은 거를 골라보면 의외의 패시브 인컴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열네 번째는 컴퍼니 스톡스라고 되어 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아마 제가 이해 안 되는 정도면 여러분들도 굳이 모르셔도 되지 않을까. 혹시 이거 무슨 내용인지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넘어갑니다. 자, 열다섯 번째는 유튜브 비디오 만들기입니다. 저도 지금 하고 있고 여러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죠. 유튜브 광고 수익, 뭐 스폰서 받아서 돈도 벌 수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방식은 잘만 되면 뭐 패시브 인컴이 쫙쫙 들어오죠. 하지만 잘 되기가 힘들다는 게 함정이죠. 영상 꾸준히 만들고 영향력 가질 만큼 충분히 구독자가 모여야 됩니다. 컨텐츠 만드는 감도 있어야겠죠. 쉽진 않지만 어쨌든 패시브인컴 방법은 맞습니다. 자, 열여섯 번째, 여러분들 사진 팔라고 되어 있죠? 사진 판매에 대해서는 제가 채널 영상으로도 소개를 한번 했었어요. 어, 그냥 사진 파는 중개 사이트에 올려서는 판매가 많이 되더라도 들어오는 돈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특정 컨셉으로 사진을 찍은 다음 그 컨셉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직접 판매를 하는 그런 영리함이 좀 필요합니다. 어디든 잘 되는 사람들만 잘 되는 것 같아요. 열일곱 번째는 Help Businesses Bring in Clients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 보면은 어, 고객을 물어다 주고 중간에서 소개 수수료를 받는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영업을 아주 잘한다거나 마케팅을 아주 잘한다라고 하면은 어, 고객을 잘 모으겠죠. 예, 그 모은 고객들을 고객을 필요로 하는 사업체에 소개를 해주는 거예요. 자, 설명을 하다 보니까 오프라인에서는 이제 고객을 물어다주는 어떤 영업사원이 될 거고요. 온라인에서는 씨피에이라고 하죠. 예, 고객 데이터베이스를 제공하는 그런 씨피에이 마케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제휴 마케터죠. 왠지 어떤 다단계를 부업으로 해서 패시브 인컴을 만들어라 라는 느낌도 살짝 듭니다. 어쨌든 중간에서 고객을 소개해주고 돈 버는 겁니다. 자, 열여덟 번째는 이북을 써라 라고 되어 있어요. 심플하죠? 전자책 쓰기. 여러분들이 글 좀 쓰신다고 하면 네, 글을 써서 파일로 만들고 아마존을 통해 올리거나 국내는 아니지만 어쨌든 전자출판 플랫폼에 올리시면 어, 판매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열아홉 번째는 Sell Your Stuff라고 되어 있는데요. 집에 안 쓰고 굴러다니는 물건 갖다 팔으라는 얘기랑 비슷해요. 음, 여러분들이 뭐 집 청소를 하다 보면 미처 모르고 있던 그런 물건들을 발견하는 때가 있는데, 어, 예전에는 굉장히 좋아했던 물건일 수도 있지만 그 물건을 다시 발견했을 때는 이미 그 흥미를 잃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그 제품을 이베이나 지마켓이나 이런 곳에 판매를 할 수가 있겠죠. 그걸 통해서 수익을 추가로 얻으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마지막 이십 번째는 Sell Digital Products라고 디지털 제품 판매하라는 얘기인데요. 앞서 나왔던 몇 가지 항목을 뭉쳐놓은 거예요. 실물 제품을 파는 쇼핑몰도 있지만 온라인 코스를 팔거나 이북을 팔거나 영상을 팔거나 사진을 팔거나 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디지털 제품을 여러분들이 판매를 하게 되면 다운로드 형태로 상품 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배송이 없습니다. 이거 엄청난 장점이죠. 배송만 없는 게 아니라 창고를 얻어서 재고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 그런 부담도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디지털 제품을 여러분들이 판매하는 방식, 이걸 좀 잘 알고 있으면 패시브 인컴을 만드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일이 일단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 가지 패시브인컴 아이디어를 살펴봤는데요. 이게 막상 하다 보니까 이게 패시브 인컴인지 그냥 돈 안 들이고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한 건지 구분이 좀 안 가네요. 이십 가지로 구분은 했지만 겹치는 부분도 많아 보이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는 돈 버는 방법들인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에 있는 이십 가지 중에서 한 여섯, 일곱 가지 정도는 해봤고요. 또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지금 하고 있는 게 있으신가요? 혹시 아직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너무 좋은 방법, 성공할 빠른 방법만 찾지 마시고 뭐든 시작하기 쉽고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일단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